자, 유리함수와 그 그래프 발전 문제 2번 문제 봅시다. 자, 어떤 함수, 유리함수지 역시나 얘 그래프 위에 한 점 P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AB라고 할 때 PA 더하기 PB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돼 있어요. 일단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 뭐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뭐 어떻게 생겼는지 알든 뭐 하죠. 그죠? 그래서 일단 그려봅시다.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얘고 X가 구간이 주어졌죠? 2보다 크답니다. 그치? 그럼 봐봐. 얘 점근선 어떻게 되는데? X점근선은 항상 분모가 0 되는 점. 그치? Y점근선은 X의 계수분의 계수 1분의 1이니까 1이지. 그지? 아, 그래서 얘는 X는 2하고 Y는 1이 점근선이야. 일단 그려볼게요. X는 2하고 Y는 1이 점근선이야. 그런데 X가 2보다 크다 했잖아. 그럼 뭐야? 이쪽은 그릴 필요 없다는 거야. 이쪽만 그릴 거야. 그치? 근데 어떻게 생겼는지 보기 위해서 X에다 숫자를 좀 넣어볼게요. 뭐 넣을까? 3 넣을까? 3? 3 넣으면 1분의 4 되지. 그래서 3 넣으면 3,4를 지나. 요 점을 지나. 그러면 점근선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뭐. 이렇게 생겼겠지. 근데 이쪽은 그릴 필요 없지. 그죠? 근데 이렇게 생겼어. 근데 얘가 여기 위에 어떤 점 P가 있다. P는 좀 다른 색깔로 할게요. 눈에 보이게, 잘 보이게. P가 여기 있어. 그치? 여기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딱 내려서 얘를 A라고 하고요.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가지고 얘를 B라고 한답니다. 자, 내가 있잖아. P의 요 좌표를 X, Y라고 놔둘게. 그럼 봐라. PA의 요 길이는 Y다. 그지? PB의 요 길이는 X다. 그렇잖아, 그지? 그러면 뭐야? 이 PA 더하기 PB의 최소값은 결국 X 더하기 Y의 최소를 물어보는 건데, 그죠? 얘를 최소를 물어보는 건데, 결론부터 이야기할게요. 우리 산술기하 쓸 겁니다. 산술기하 쓸 건데, 보세요. 왜 산술기하를 쓰냐면, 이 P점, X, Y가 얘 위에 있는 점이잖아. 대입하면 성립할 거란 말이지. 그럼 뭐야? Y가? Y가 이거야. 얘야, 그지? 그래서 얘를 여기다 넣어. 그럼 결국 x 더하기 x-2의 얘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라고. 그치? 그래서 얘를 이제 분해할 겁니다. 요 분자를 상수만 남기기 위해서 분해할 거야. 왜? 내가 아까 산술기하 쓸 거라 했잖아. 그죠? 산술기하 쓰려고 x 놔두고요. 얘는 x-2분의 x-2 쓰고 플러스 1 되면 여기 플러스 3 붙어야지. 그래서 얘 이렇게 나눠.
나누면 어떻게 돼? 앞에 요 x는 계속 따라오는 거야, 그지? 그러면 1 더하기 x-2분의 3 이렇게 되죠. 우리는 얘의 최소값을 구할 거다. 뭐 쓸 거라고? 계속 이야기하죠? 산술기하 쓸 거예요. 왜? 산술기하를 쓸 수 있는 이유가 얘 때문이야. x가 지금 2보다 크대. x가 2보다 크면 요 놈이 0보다 크다. 맞지? 분모가 x가 2보다 커지면 x-2가 0보다 커지기 때문에 분자도 당연히 0보다 크잖아. 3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0보다 큰 것분의 큰 거니까 얘가 0보다 크단 말이야. 그래서 산술기하를 쓸 건데 산술기하 쓰려면 어떻게 만들 거냐면 지난 시험 때 살짝 이야기했어요. 산술기하는 언제 쓰이냐? 산술기하는 A랑 B가 둘 다 양수이면서 A랑 B의 곱이 일정할 때 쓰이는 애야. 왜? 산술기하가 뭐였냐면, 얘 살짝 지울게요. 산술기하가 뭐였냐면 A랑 B가 양수일 때 A 더하기 B가 2루트 AB보다 크거나 같아 라는 평균이란 말이야. 그치? 평균 정리란 말이야. 크기 관계란 말이야. 그래서 요게 A 곱하기 B의 형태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 얘가 일정해져 버리면 A 더하기 B의 최소값이 얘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 곱이 일정해지게 만들기 위해서 요 분모랑 똑같은 놈이 여기에 생기게끔 만들 거야. 이렇게 얘하고 얘를 가지고 산술기하를 쓸 건데 원래는 x 더하기 1이었잖아. x 빼기 2가 아니잖아. 그럼 뒤에 뭐가? 3이 더 붙어줘야죠. 됐죠? 얘는 상수니까 앞에 있는 얘 두 개만 가지고 산술기하를 쓰는 겁니다. 요대로 a 자리에 x-2를, b 자리에 x-2분의 3을 넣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얘는? 2 루트 얘 두 개 곱하면 3이지. 2 루트 3. 그리고 뒤에 플러스 3은 그대로 붙어있다. 따라서 얘 최소값은 2루트 3 플러스 3이다 라는 거 산술기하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유리함수하고 산술기하 평균하고 굉장히 친해요. 그래서 뭔가 최소값을 구하라거나 뭐 어디에 수선의 발을 내려가지고 길이의 최소를 구하라거나 이런 문제에서 산술기하 정말 많이 쓰여. 잘 기억하고 계셔요.